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에이알엠 상장과 더불어서 불장이었는데 오늘도 마침 금요일이고 우리 증시, K 증시도요 좀 시뻘겋게 좀 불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STX 종목이죠 여러분 관련해서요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뭐 STX 그린로지스도 그렇고요. 자, 오전부터 이렇게 고점을 찍긴 했는데 밤, 자, 그린로지스는 오히려 찍고 난 이후에 큰 변동폭 없이 자, 상승장으로 마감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반면에 STX 같은 경우는 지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좀 빠지면서 결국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나 지금 급락을 했단 말이죠. 특히나 지금 뭐 오전 급등, 오후 급락, 주가가 지금 큰 변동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STX 개인이 칠만 주 이상이죠. 칠만 칠천육십이 주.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지금 팔천이백구십오 주를 매수를 했지만 결국에 주가 방어에 실패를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총 이천사백만 주 회사가 하루에 천오백만 주 거래량이 여러분 말이 되나요? 정말 세력들이 제대로 매도 매수한 겁니다. 그 수수료를 며칠을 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지금 버티시는 자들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특히 지금 이 자리에서는 당연히 대응하면서 버티는 자가 결국 성투로 이어진다는 거죠. 지금 시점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흐름은 뭐냐면요. 오늘 이렇게 금요일에 꽤나 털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요, 아침에 갭상승 상한가 말아 올리고 개미들 홀딩해 주는 건데 상처도 금요일 고가에 못 미치니 자, 다음 주 화요일에 오자, 지금 얼마 여러분? 삼만 오천사백 원이잖아요. 오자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악은 뭐다? 아침부터 탈탈 털고 악성 매물 나오고, 그쵸? 멘탈 관리 안 돼서 삼만 이천 원 선도 지지를 하면서 화요일 또 엄청 흔들다가 급등으로 마무리. 사실 요거는 뭐 안티 원하는 그림이겠죠. 저는 그런데 여러분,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했을 때 이 분위기 자체가 일단은 미국장처럼 이 미국장 영향이겠죠. 전 상한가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뭐 월요일부터 정말 중요한 자리가 될 거라 예상이 되는데, 월요일날 여러분 그린로지스가 안 가고 본주가 오히려 갈 수도 있다라는 점. 특히 아무리 생각해도 이 해운업이랑 이차 전지 둘 중에 어디를 올려야 될까라는 거죠. 이 세력들 여러분들 페이크 줄 수도 있어요. 특히 정지 마지막까지 끌어올린 걸 보면 뭔가 생각이 있겠죠. 일단 그린로지스는 여러분 시초가가 워낙 싸다 보니까 일단 수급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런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는 시점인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여러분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오는 거니까 다시 잡는 자한테 당장에 조급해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버티면 기회는 뭐한다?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당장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제 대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갑작스럽게 올랐다가 떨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만약 여러분들이 STX 종목을 꾸준히 봐오셨고 지금 정말 종토방 난리가 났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지금은 하나의 진통을 겪고 있는 시점인데 지금이 정말로 중요하죠. 선택과 그리고 집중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갈팡질팡 하실 게 아니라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중심을 잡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 말들에 이제 현혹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보다 정확한 정보 공유할 테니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STX 여의도 긴급 속보고요. 여러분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안 나온, 공시가 안 나온 재료 제가 총 정리해놨습니다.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나는 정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겠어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이나 특히 정보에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리고 타이밍을 번번이 놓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 위주로 제가 무료로 공유할 거니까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에스티엑스라고 남겨놓으시면 돼요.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 특히 주말, 황금 주말에 최대한 준비하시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자료가 갖춰진다면 남들 보기엔 딱 위기 같지만 여러분 위기를 뭘로 말씀드렸죠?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뭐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에스티엑스라고 남겨놓으시면 돼요. 또 마침 제 영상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서 주말에 많이 보시잖아요. 이 구월달 추석이 있는 달인데 특별 선물로 또 보너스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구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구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세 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이차 전지, 엠앤에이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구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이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도 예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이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삼만 육천육백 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이십만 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이백억, 자본 총계도 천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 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절을 할 때는요, 그냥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예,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 바로 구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에이아이나 로봇, 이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예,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STX로 돌아와서요. 사실 지금 뭐 아시죠? 바로 인적 분할 후에 첫날 동시다발적으로 STX도 그렇고 그린로지스도 그렇고 동시에 상한가를 기록했다가 자, STX 그린로지스는 유지를 했어요. 상으로 마감을 했는데 반면에 STX는 오히려 어떻게 됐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급락을 했다라는 거죠. 올랐다가 빠졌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요, 당연히 급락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부정적으로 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 지금 당장은 부정적인 것만 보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지금은 오히려 선 바뀜으로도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케이비 삼십칠만 주 매도, 그리고 삼성증권이 구십일만 주 매수. 오히려 삼성 창구 매수 물량이 훨 많습니다. 그럼 평단 사 점 이만 원 그냥 나가겠습니까? 상식적으로요. 물량은 그냥 쓸어 담은 거예요. 특히 이런 경우는요, 이 케이비 창구 매도가 멈춰준다면 알아서 올라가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월요일날 삼성증권 열 시, 그렇죠? 매매 동향 살펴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니면 세력이 두 창구를 모두 다 이용을 해, 하면서 이 가격을 지키는 선에서 물량 확보를 아마도 더 뭐예요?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아마 고민 정말 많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점이죠. 왜요? 여러분 STX는요, 본질적으로 돌아가서 자, 원자재 대장이죠. 그렇죠? 특히 니켈 광물 원자재 국내 유일 확보가 바로 STX고, 그래서 제이의 뭐다? 포스코 퓨처엠이라 불릴 정도죠. 종합해보면 리튬과 니켈 그리고 흑연까지, 그리고 이차 전지 소재 기업, 특히 이 니켈 관련해서는요, 무려 이억 톤 판매권, 그리고 지분 사십구 퍼센트 확보를 해놓은 상태고, 특히 세계적인 니켈 리튬 광산사가 탄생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죠. 특히나 새로운 니켈광 국내 기업 최초 확보를 해놓은 마당에서 뭐 여러분 아실 거지만 포스코 인터내셔널 시총 십오조가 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건 뭐다? 리튬과 니켈 그리고 흑연, 여기 또 뭐예요? 바나듐까지도 가치는 엄청나고요. 특히 인도네시아 니켈 매장량 세계 일 위라는 점. 여러분 일단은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니켈 대장주는 뭐다? 바로 STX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 왜요? 위기가 곧 기회니까요. 오히려 적절한 시기니까 여러분들 투자할 만한 가치도 있고요. 오히려 지금 흔들 때 준비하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왜요? 여러분 결국 주식은 다시 기대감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당장 오늘 주가를 보시고 일희일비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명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가 중요하겠죠, 여러분? 요즘 시장은요, 그냥 차트를 뭐 분석을 하고 뭐 어떻고 저떻고 물론 중요하겠죠. 근데요, 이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 있을 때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기대감 때문에. 차트는 여러분 하나의 재료로 인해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하나의 표를 그려놓은 거에 불과해요. 그쵸? 여기 너무 마음 뺏기지 마시고 여러분 일단은 재료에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야지 여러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요? 뭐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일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여러분 판단하시겠어요? 그쵸? 뭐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요? 이제는 아니죠. 정확한 정보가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어느 타이밍에 어느 순간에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또 사야 되는 것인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요. 자, STX입니다. 정보는 무료 말씀드렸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STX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여러분 자동으로 뭐가 간다고요? 정보가 가요. 그쵸? 앞에 보는 정보 있죠? 자, 이렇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당연히 제가 정보 안에는요, 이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다시 요동치면서 올라갈 텐데 다음 주 월요일 날 그냥 넉넉히 보는 게 아니죠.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면서 대응해야 되는 부분이고, 혼자서 말고요, 같이 함께. 그리고 앞으로 대응뿐만 아니라 특히 세력들이 여러분 움직인단 말이죠. 마구잡이로 흔들면서 올라갈 거예요. 이때 여러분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그렇죠? 또 앞으로 나온 추가적인 이슈가 될 만한 호재와 악재 제가 다 공유해드릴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순리대로 여러분 수순대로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로 에스티엑스만 남겨놓으세요. 주말이니까 여러분 정보는 받아보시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간다 말씀드렸지만 정보는 뭐다? 결국엔 타이밍 싸움이에요, 여러분. 이 타이밍을 잡지 못해서 어렵다 하는 것인 거지, 타이밍 잘 잡으시는 분들은 매 순간 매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경우 반드시 주가는 추세를 잡아주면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늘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요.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가신 정보가 없다 보니까 고점 찍고 딱 떨어진 순간 가슴도 쿵 내려앉아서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노리는 노림수입니다. 대부분이 여기 다 말려들어요. 알면서 당하는 거죠.
그럼 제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지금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다. 앞으로 STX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 또 이슈, 끼가 충분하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크게 갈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좀 분명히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제 여러분들 정보도 드리면서 대응 방법 그리고 피드백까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여러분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 여태 참고 버텼는데 일순간에 하락 때문에 매도하고 주-, 나갔는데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가 버리면 사실 여러분 정말 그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정보 미리 공유하고 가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혼자서 타점 잡기가 어렵잖아요. 하루 종일 들여다보는 것도 힘들고 또 무엇보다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뭐 정보 필요 받고 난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망설임 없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제가 자세하게 또 답변 드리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고요. 이제 주말 정말 잘 보내시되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STX 이제 빛을 봅니다. 성투 이어가시면서 여러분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